해외 금융계좌를 신고하지 않은 한인에게 처음으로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뉴욕주에 거주하는 남모 씨는 한국 금융계좌에 있던 백오십만 달러를 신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연방국세청 아이알에스가 한국에 있는 해외 금융자산에 대한 본격적인 세금 부과에 나섰습니다.
템라인이 나가고 그 템라인이 아이알에스 가게 되면 보고가 되기 때문에 내 개인 세금 보고서와 같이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지난달 말 뉴욕주에 거주하는 한인 남모 씨를 상대로 해외금융계좌 신고 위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없습니다.
연방법무부는 남 씨가 지난 이천구 년 사십육만 달러, 지난 이천십 년에는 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한국 금융계좌를 신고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결혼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십만 불 이상이거나 일단 파트카를 아, 보고 내가 사월 십일까지 해야 되지만 익스텐션을.
그러면 디지털 그
아이알에스와 법무부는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시행되고 있는 한미 금융정보교환협정, 팻카를 적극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받는 사람 기준이라고 하죠. 그러면 받는 사람이 미국 사람이었을 경우에는 말씀하신 내용은 한국의 한에는 주식이라던가 채권 등의 무형자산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지금 짐작할 수 있겠죠.
연방정부가 팻카 자료를 바탕으로 한인에게 소송을 제기한 것은 남 씨가 처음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한 뜻이냐? 어, 이 세금 문제가 이제 잘못될 경우에는 이제 형사벌 또 증여됐을 때 증여 대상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생전
한국국세청은 매년 구월 금융계좌 총액이 오만 달러가 넘는 영주권자와 시민권자의 정보를 아이알에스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계 전문가들은 영주권자와 시민권자 모두 거주지는 물론 해외 소득과 금융자산을 아이알에스에 신고해야 할
그 정의 자체는 굉장히 클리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그 내셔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의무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장한창 변호사님, 예.
하지만 부동산은 해외 자산 신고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